삼척시 성내동은 성 안쪽 마을이라는 뜻입니다. 오래전에 삼척읍성이 있던 곳이죠. 그만큼 삼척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북적이는 번화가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흐르면서 경기도 침체되고 인구도 감소하면서 지금은 약간 쇠락한 동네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곳이죠. 하지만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삼척시는 주민들과 손을 맞잡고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서 도시재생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곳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는 삼척시 성내동을 소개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잖아요.
네,
오래된 건 그냥 낡은 것일 뿐이다.
네,
그리고 낡은 건 조금 없애고 새롭고 좋은 걸로 그걸 대체해야 한다.
네,
근데 이렇게 되면 한 지역이 갖고 있는 어떤 역사나 전통, 정체성 뭐 이런 게 그냥 허물어져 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 동네를 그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잘 살릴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네, 예전에 이제 그 삼척 성내동 그러면은 굉장히 그 이렇게 삼척의 중심지였던 곳이었는데, 네, 번화가였습니다.
예. 번화가였죠.
근데 대규모 이제 그 주택 단지가 이제 교동 쪽에 생기면서 사실상 이제 그 상권이 그 교동으로 이제 이동이 되면서 성내동은 좀 그 쇠퇴 쪽으로 이제 빠져들기 시작했던 부분들 좀 있습니다. 그것들을 다시 한번 제2의 그 전성기를 이제 누려보기 위한 도전일 수도 있고요.
네.
예, 이제 그런 측면에서 주민들 스스로가 자구책을 강구를 하게 되는 것이고, 주민주도라고 하는 주민공동체, 예, 그리고 주민공동체 중에서는 이제 주민협의체도 새롭게 이제 구성이 되고요.
네.
대학로 안에 이제 그 상가 번영회라고도 하는 그 단체들과 함께 여러 측면에서 노력을 하면서 제2의 전성기를 한번 꿈꿔보는 이런 사업들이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제2의 전성기인데 그 제2의 전성기를 원래 이 동네가 갖고 있던 전통적인 어떤 가치 그런 걸 허물어뜨리지 않고 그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그 위에 좀 새롭게 만들어보자 뭐 이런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주민 주도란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도시재생 사업이라는 게 결국에는 이제 거기에 사시는 분들 주민들이 좀 주도가 돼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주민들이 관심도 많으셔야 되고 참여도 하셔야 되고 그런 부분을 좀 높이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들을 하셨어요?
네. 네. 말 그대로 도시재생대학이라고 하는 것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도시재생대학은 지역 주민들 누구나가 그 교육을 이제 참여를 할 수 있게끔 활짝 열려 있는 그런 대학인데, 우리 지역이 좀 더 이렇게 그 환경적인 부분에서 좀 풍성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해서 마을 정원사 라고 하는 그 수업 내용들을 좀 진행을 했던 적이 있고요.
아, 네.
작은 골목이든 큰 길이든 좀 식물들이 좀 잘 살 수 있는, 그것이 행정주도적인 부분이 아니고 주민 주도적으로 주민들이 직접 심고 키우고 가꾸는 이런 형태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외부 관광객들한테 설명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외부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주민 해설사라고 하는 교육도 뭐 진행을 하고 있고, 청년 창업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우리 지역의 이제 청년들이 새롭게 일을 만들고 그 일들이 지속적으로 운영이 될 수 있게끔 노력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제 청년 창업 과정도 진행을 했고요.
네.
지역 문제 해결 플랫폼이라고 하는,
지역 문제 해결 플랫폼.
이제 먼저 해결해야 되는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쓰레기라든가 그다음에 담배꽁초, 가장 심각한 부분들이 있어서 어떻게 하면은 그 담배꽁초 없는 거리를 만들까라고 하는 이런 노력들을 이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자, 이번에는 성내동에 살고 계신 주민 한 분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내동에 살고 있는 감성공작소 협동조합 윤혜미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도시재생사업에 참여하시게 된 계기가 뭐 따로 있을까요?
성내동에 살면서 금성양화점이라는 곳을 좀 알게 됐어요. 여기가 폐쇄를 하게 되면서 많은 쓰레기들이 나왔거든요.
아, 폐점하면서?
네.
네.
근데 그때 나온 쓰레기들이 버려지는 가죽, 그 다음에 깨진 유리, 그 다음에 거울, 많은 쓰레기들이 나오잖아요.
어,
그래서 그걸 가지고 여기 동네 엄마들끼리 뭐라도 좀 만들어 보자 하다가 한두 개씩 이렇게 그런 버려지는 것들 가지고 이제 기념품을 좀 만들어 보고 또 그림 그리는 엄마들도 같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성내동에 이제 좀 으슥한 곳에 내 벽화를 그리기 시작했거든요.
어, 어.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이제 사업적으로 좀 해보자 해서 저희가 협동조합을 좀 만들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이름하여 감성공작소 협동조합.
네. 네. 네.
네. 도시재생 이 사업을 상당히 열성적으로 하시고 또 적극적으로 하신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
이 도시재생 사업에 참여하시면서 뭐 생활에 달라진 변화라든가 뭐 그런 게 있습니까?
네. 여기 성내동이 되게 예쁜 곳이 많아요.
네.
꼭 바다나 멋진 곳 이렇게 크고 좋은 데 아니더라도 작게 이렇게 걸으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성내동이거든요.
음. 예.
그래서 저희가 점심을 먹고 동네 한 바퀴 돌더라도 아기자기하고 예쁜 곳이 많아서 여기 성내동을 그냥 지나치듯이 보지 않고 이렇게 골목골목까지 이렇게 관찰을 좀 많이 하게 됐다고 해야 되나요?
내가 사는 동네에 애정이 더 많이 생겼다.
그러면서 자주 걸어 다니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동네를. 네.
예. 각오 같은 게 혹시 있으십니까?
성내동의 주민인 저희가 더 지금보다 훨씬 더 신경을 더 많이 쓰고 그리고 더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삼척시 전략사업과의 도시재생 1팀 담당을 하고 있는 남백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일단은 먼저 삼척시 도시재생사업 앞으로 더 많은 성과를 좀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예. 물론입니다. 지금도 열심히 우리 주민들도 함께해서 움직였고요.
네.
앞으로도 주민들이 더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더 활성화시킬 예정입니다.
그럼 앞으로 조금 더 변화되고 더 활기차고 사람들도 많이 있는 그런 성내동을 이제 꿈꾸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뭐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들이 있으신 거예요?
예. 우선 주민들이 없으면 시청도 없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주민들이 계셔야지만 저희 시청이 존재하듯이 주민들이 활성화되길 저희도 원해요. 여기에 이제 중점을 두고 주민들이 제안 또는 직접 공모하는 사업을 운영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환경 돌보미, 그 다음에 치안 유지 이런 것도 자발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좀 운영하고요.
네.
그 다음에 주민 자력으로 마을 기반 공동체를 만들고 육성하여 소득 증대하고 일자리 창출할 수 있게끔 상인 증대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이제 청년들도 좀 필요하거든요. 청년들이 창업을 위해서 그다음에 심화된 교육을 좀 시행했고, 청년들이 여기서 창업에 진짜 제대로 될 수 있게끔 2, 3년간 저희가 지켜보면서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아낌없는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화이팅!
고맙습니다. 주민주도 공공가치 실현, 지금까지 삼척시 성내동의 지역 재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주민들과 같이 소통하고 같이 만드는 가치 있는 도시 삼척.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가는 삼척의 모습을 앞으로도 계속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